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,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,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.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.
응.
던져, 던져, 잡아.
저 꺾기, 꺾기, 꺾기.
이제.
여기서
던져가지고 섞어야 돼.
두 개, 두 개, 좋아. 한 개, 한 개.
이제 한 개짜리.
아.
오케이.
앞으로의 운동을 더 쌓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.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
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. 나로 하여금 푸른 초장에 눕게 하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 위해 인도하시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 다닐지라도 두렵지 않음은 인도하시기 때문. 내 원수의 눈앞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 바르네. 나의 평생에 주의 선하심 인자하심이 영영 영영히 인도하시는도다. 이상하다 동전 한 닢 움켜잡으면 없어지고 쓰고 빌려주면 풍성해져 땅 위에 가득하네. 어우, 사랑은 참.
없으리로다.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으로 인도하시는도다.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<laughs> 미안하다. 아, 이게 정신이 없네. 다시 좀.
치킨, 네, 치킨을 신당장을 가고 다른 상황.
우리 언어와 뇌의 그 기관이 21개가 연결됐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매우 많이 우리의 말 한마디에 21개가 불이 항상 착착 켜지는 거지.
말 한마디예요? 저는 딱 한마디예요.
그렇지. 그런데 끝까지 1박 2일에 참석한 장사무엘과 김은총 친구에게 밤양갱으로 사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양갱.
한양갱. 자, 한양갱. 한양갱.
난 뿌리를.
자, 그리고 선물이 후라이드 한 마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! 좋아요. 자, 증정식을 해야지. 증정. 자, 박수! 좋습니다. 박수. 자, 그리고.